그래서 타투에 대한 그런 기대감은 있어요. 내가 하나님 거예요. 이런 그런 훈장?
이 타투가 옛날에는 이 문신이 나쁜 이미지였지만 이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나이에도 나는 꿈을 꾼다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
내가 어떤 의미를 갖고
꿈꾸는 칠십 대.
이런 소원을 가지고 있으시답니다. 자, 다 같이 안녕.
아니, 안녕.
형님 오늘은 좀 어때요?
아, 이것도 동영상이에요?
네.
아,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 나 이렇게 옷 사는 게 이렇게 행복한지 몰랐어요. 옷 고를 때 가슴이 두근두근했고요. 무엇보다도 너무 싼 가격을, 예쁜 옷을 싼 가격으로 사다 보니까 너무 좋고, 그리고 작은 언니가 옷을 너무 잘 골라서 나는 작은 언니가 딱 입어보고 이쁘면 아, 요거다 생각하고 그냥 나도 똑같은 거 그냥 따라 했어요. 따라쟁입니다.
<laughs> 왠지 알죠? 작은 이모가, 아니 큰 이모가, 아 연이모라고 해야지.
네.
연이모가 우리 가족의
아, 베스트요?
패션 리더.
아, 맞아요. 너,
아, 기분 나빠라. 나
<laughs> 어머,
너무
내가 원래 나는 원래 내가 그런 건데.
어머.
너무 옷을 정말 멋쟁이에요. 내, 내가 작은 언니한테 참 많이 느꼈는데 요번에도 오늘 이거 스카프, 그 여름 스카프 하얀 거.
아, 좀 시끄러워, 년아.
언니 그 하얀 스카프 나도 작은 언니 거 같은 거 사고 싶어요.
내가 다음에 사다 줄게. 거기 있어.
그럴까요? 언니 똑같은 거?
아, 프로방스 가면 있어.
응. 어, 똑같은 거.
칠천 원에. 그거 하나 사.
어, 저기 이렇게 싸요?
응.
어머.
패션 리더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패션이다. 어, 너무 예뻐.
패션 리더.
네, 됐나요?
<laughs>
어, 역시.
저는요, 오늘요, 아침부터요, 비가 여기 와가지고 상쾌한 게 되게 좋아요.
네. 음흠.
그리고요, 이렇게 와서 정말 물건을 싸게 구입한 것 같아서 좋은 거를, 마음에 드는 걸 싸게 구입해서 기분 최고.
음흠. 음흠. 오케이.
그런데다가 이제 우리는
어머, 언니 너무 예쁜 척 하고 있어요.
잠깐만.
이곳에서 정말 예쁜 집에서 하룻밤을 자게 된
나 이거 써야지.
어머, 이것 좀 벗어볼까?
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나도요.
네.
언니도?
응?
나는
어, 어 말해요, 말해요.
언니, 언니 했잖아.
응, 언니 해야지.
응, 안 했어, 나.
안 했어?
엄마 괜히 옆에서 이년아 막 이러면서 그런 거면 추임새만 넣었어요.
어.
저기 나는 아니 그런 소리 하면 나, 나는 있잖아 그거야.
짧게 해야 돼. 빨리 나가야 되니까. <laughs>
M?
응? 아니 그게 아니라 짧은 치마를 입으면은 응, 노인네들이 짧은 치마 입은 거는 보기 싫어.
저게 짧아? 지금 흥이모 입은 거 짧아 안 짧아?
얘네는 괜찮아. 근데 나는 안 돼. 그래서 어, 빨강 머리앤처럼 그냥 나는 마음이 너무 예쁜 것 같아. 나는 그냥 그 속이 예뻐 나는.
언니, 언니,
알겠습니다.
겉에 옷은 상관없어.
언니 그럼 여기까지 오는 거 그냥 이런 거로다가 한 번 사면 어떨까?
어.
기분이 전환되는데.
아, 이따 보고.
오케이, 이제 여기까지 끝.
없잖아. 그러면.
이제 곧 타투를 하러 갈 예정인데
그렇지. 네네.
네, 관심 많아요.
네.
네.
어떤 느낌으로 하고 싶으세요?
아, 타투는 언니 얘기 듣고부터요. 정말 타투는 꼭 하고 싶었어요. 이제 이 타투가 옛날에는 이 문신이 나쁜 이미지였지만 이제는 아니에요. 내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에 따라서 많은 판도가 다르기 때문에 전 꼭 타투를 하고 싶습니다. 끝!
그럼 타투는 어떤 내용이죠?
네, 어, 예수님에게로 간다는 의미로 어, Jesus the Way입니다.
어웨이.
Jesus the way.
네.
알겠습니다.
어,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아니, 안 먹었는데.
이모,
아니.
이제 타투하러 가실 건데 타투 하기 전에 기분이 어때요?
네. 어, 타투에 대한 그렇게 기대감은 없었어요. 근데 언니들이 너무 타투 타투하고 타투에 대한 기담이, 기대감이 크다 보니까 나까지 덩달아 크라고 해다가 그렇게 난 타투를 뭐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근데 여기다가 그냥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흔적을 좀 남기고는 싶어요. 그래서 할렐루야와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정도는 하면 이쁘지 않을까. 그냥 내 흔적을 만들고 예수님의 흔적을 한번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타투에 대한 그런 기대감은 있어요. 내가 하나님 거예요. 이런 그런 흔적? <laughs> 네.
알,
그렇지. 뭐 타투에 대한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왔습니다. 산티아고 콤포스텔라에 온 소감을 이야기해 주세요. 이모부터.
뭐지?
흥이 이모.
아니, 뭐, 어, 여기 움직여도 돼요?
네, <laughs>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laughs> 어, 아, 조금 좀, 어, 엄청 웅장했고, 네, 웅장하고, 그리고 사면이 다 성당하고 관계가 있다는 건물이라는 거에 대해서 놀랬고요.
그냥 일탈이 즐거워.
어, 유럽 쪽도 내가 성당을 가보긴 했는데, 이렇게 고풍스러운 데는 드문 것 같아요. 다른 데도 뭐 있긴 하지만, 여기는 좀 사면이 다 이렇게 군데군데마다 이렇게 사각형으로다가, 어, 성전하고 같이 사제와 같이 이렇게 사제가 지난다는 호텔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거가 조금 드문 게 좋겠어요.
오케이.
네.
그럼 이제 연임.
아, 저는요, 어, 두영이가 설명해준 그 성전의 그 강대상은 조금 예루살렘을 향해서 있다는 것을 저는 오늘 처음 또 한번 배웠습니다.
예루살렘.
그리고 이곳에 와서 정말 이 하나님께서 이곳을 사랑하는 이 땅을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대한민국도 사랑하십니다. 네.
엄마.
일탈. 일탈이 즐거워.
일팔.
음, 일 년에 한두 번씩 이런 일탈이 있었으면 좋겠어.
구역이 부담되는 거 아니에요?
꿈꾸고 싶어. 산티아고가 아니라 할지라도.
그럼 이제 다음으로 꿈꾸는 거를 이야기해 주세요.
나는 이제 뭐 여행은 많이 다녔었는데 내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본 그 책에 있는 빨강머리 애니 사는 그 동네, 음, 프린스 에드워드 섬, 캐나다에 붙어 있는 그 섬에 어, 정말 갈 수 있을지 현재로는 정말 꿈을 꾸고 있는, 꿈은 꾸고 있어. 이 나이에도 나는 꿈을 꾼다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 꿈꾸는 칠십 대.
오케이.
끝!
멋있어. 스스로.
오케이, 그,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저는 꿈이요.
이모는 무슨 꿈을 꾸시나요?
아, 이번 오늘 계기로 다음 여행은 우리 손자 아빠랑 우리 다 형제들을 하고 해가지고 일본을 또 혁이를 앞세우고 또 가는 게 그만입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모.
나의 소원은 어, 집에 가서 빨간머리 앤 영화로 된 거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그거를 끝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게 소원이고 하고 싶은 거고요.
영화 재미없어. 애니메이션.
또 내 소원은 뭐냐면 어, 몸에 불만, <laughs> 불만 어, 좋은 직장 잡아서 어, 돈도 많이 벌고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정말 돈 직장 잡고 싶어요.
될 겁니다.
네.
될 수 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런 소원을 가지고 있으시답니다. 자, 다 같이.
아멘. 아멘.
안녕.
안녕. 사랑합니다.